네, 안녕하세요. 큐브버거의 큐브 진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큐브버거를 킬러큐브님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이 큐브버거라는 채널은 어, 합동 채널입니다. 합동 채널. 근데 합동 채널인데 기존에 있던 큐어모 아니면 큐벤 같은 그런 합동 채널이 아닌 살짝 재미를 위한 합동 채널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그런 합동 채널을 킬러큐브님과 같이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상의하에 킬러큐브님과 만들어 봤는데 일단은 구독자 제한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려면 어느 정도냐면 그렇게 많진 않고요. 삼십 명 정도. 삼십 명, 삼십 명 정도만 구독자를 소지하고 계신다면 들어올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네, 그 이후에 그 삼십 명 정도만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구독자가 더 적으신 분이라면 들어오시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큐브 영상만 올릴 수가 있고요. 이 채널에서는. 그리고 큐브 여기서 들어오신 분은 관리자를 뽑을 건데, 관리자에서, 관리자, 우-, 일단 운영자는 저와 큐브, 아, 저와 킬러큐브님이고요. 그 다음에 관리자랑 운영자 합해가지고 누구는 빵, 누구는 양상추, 누구는 고기, 누구는 토마토, 이렇게 누구, 이렇게 누구누구 이렇게 해서 별명을 지을 겁니다. 그래서 살짝 화목한 분위기에 재미있는 합동 채널을 만들어 갈 거고요. 그러니까 영상을 올리실 때는 가로 열고, 그러니까 큐브버거 누구누구 관리자면은 큐브버거 누구누구 빵, 아니면 큐브버거 누구누구 토마토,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것입니다. 어, 많이 떨리는데요. 관리자는 그냥 들어와, 들어오신 다음에 일단 가장 성실하신 분을 뽑을 것입니다. 킬러큐브님과 함께. 그리고 관리자가 하는 일은 역시 이 조금 부적절한 이상한 동영상이나 댓글 같은 게 있으면 킬러큐브님이나 저에게 톡을 하신 다음에 삭제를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많이 들어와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큐브버거의 운영, 공동 운영자였던 큐브 진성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